이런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어디서 뭘 후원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행사를 하고 이 차를 옮겨서 이제 노래하는데 이런 데를 이제 갔어요. 근데 상이 이렇게 길게 있는데 그 행사 관련된 사람은 두 명 정도인데 음. 미스코리아랑 술 먹는다 그러니까 한 서너 명이 더 들어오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상이 기니까 이쪽에 몰려 앉아 있었잖아요. 그랬더니 아, 뭐 이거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다 옆에 애들 앉아보고 이러지 이런 식으로 한 거야.
예. 어,
근데 내가 그거를 안 들었어야 되는데 귀가 예민하잖아요.
예. 예.
그, 그, 그 사람 봤어요. 근데 계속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내가 언니들 일단 죄송해요.
오.
그러니까 어, 이거 방송용 아닐 수도 있는데 언니들 정말 죄송해요.
예.
저 큰 소리 한번 낼게요. 그러니까 아니 씨. 아니 씨.
제가 예능에서 봤던 타이밍 중에 가장 베스트 타이밍이었어요. 야,
야, 이건 일부러도 못 맞히는 거를.
특수효과인 줄 알았어.
어감이, 어감이 비슷한 거.